가족 때문에 좀 슬픈 일이 있을 거니까 가족들하고 대화들도 좀 많이 해라 내가 얘기를 했고, 그리고 금전에 사기수가 있으니 내 거 올해 안 풀면 되잖아. <laughs> 그쵸?
그렇죠. 네.
그럼 돌아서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올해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안녕하세요. 남양주점집 매화당의 별난모녀 신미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67년생 59세 양띠 운세입니다. 우리 양띠분들은 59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조금 많이 힘들었었을까요?
이분들은 내가 다 끌어안고 살아야 돼. 집안에 가족이 항상 기둥이 돼야 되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집안의 가족의 기둥이 돼야 돼. 그리고 내가 온갖 헌신을 있는 대로 다 하는데 그만큼의 성과가 없어.
아이고.
정말로 유년포, 초년포가 없었다 그러세요.
아, 좀 어린 나이부터 좀 가장의 역할을 했었겠네요, 이분들은.
네, 맞아요. 그 가정의 역할을 했다는 게, 부유하게 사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내가 유년 시절에 조금 부유하게 사셨던 분들은, 내 거를 헌신을 한다 그랬잖아요.
네.
내 걸 자꾸 내줘야 돼. 이렇게 내줘야 돼.
음,
내가 형제, 가족, 식구 형제라든지 자꾸 내가 양보를 해야 되고, 똑같이 나눠줬는데도. 이런 식으로 해서 자꾸 내 거를 내줘야 돼, 내 가족들한테.
아,
근데 점점, 점점 커가면서도 내가 집안의 대소사 일은 또 다 맡고 앉아있네, 이분들.
아이고.
무슨 일만 또 생기면은 또 가야 되고. 근데 정작 내가 아프거나 내가 힘들 때 내 속을 털어놓을 사람이 없어.
아, 그래요? 가족한테조차.
네, 맞아요. 내가 힘든 모습을 보이면 내 가족들이 더 힘든다는 생각을 해. 그래갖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너무 힘들어.
음. 아, 근데 정말 힘들 것 같아요, 그러면은.
네, 맞아요.
예.
그나마 내가 만약에 결혼을 했어. 그럼 결혼을 했으면은 내 집안의 가족들을 위해서 또 헌신을 해야 되고, 자식들을 위해서 또 헌신을 해야 되고, 그냥 그런 헌신을 하면서도 그냥 이 사람이 잘 되길, 내 가족들이 잘 되길, 그거에서 그냥 성취감을 본인이 얻는 거지, 이 속을 어디다가 털어놓을 데가 없었다 그러지.
아, 그냥 정말 그 헌신하고 베푸는 거에서 본인의 만족만 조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로. 네, 보통 정미생 분들이 점집을 가거나
네.
어디를 가서 내 사주팔자를 볼 때 거의 이런 소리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넌 스님 팔자야 하는 소리. 응, 넌 스님 팔자야.
음.
넌 절 들어가서 살아야 돼. 너는 하늘이 친구고 땅이 친구고 바람이 친구고, 비가 친구다. 막 이렇게, 이런 얘기 좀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되게 외롭거든요.
아, 음.
다 헌신을 해야 되고, 내가 바람이 하늘이 친구고 태양은 또 내려 쪄주잖아요. 그리고 땅이 친구, 땅에서는 또 내가 땅이라고 하면은 내 위에서 또 뭔가가 다 자라는 거잖아. 내 몸을 내줘서. 이러다 보니까 너는 계속 닦고 살아라. <laughs> 베풀고 살아라 하는 거의 그런 팔자시거든요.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아마 59세, 지금 정미생분들, 이분들은 거의 만약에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점집 이분들 같은 경우 가다 보면은, 너는 스님 팔자다. 넌 절 들어가서 살아야 된다. 아니면은 혹은 너는 무당팔자. 근데 이분들 무당팔자 아니거든.
아, 어? 어, 네.
무당팔자 아니야. 촉은 되게 좋아요, 이분들. 촉은 좋고요.
음,
생활력들도 굉장히 강하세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강하신데 이분들 무당팔자 아니라니까, 진짜로.
오,
근데 거의 종교 쪽으로 따지자고 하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스님, 비구니 이런 거 하셔야 돼. 그래야지 그게 나 혼자만을 위해서 내가 닦고 그냥 베풀고, 그냥 뭐 그러면서 살면서도 왜 사람이 여럿이잖아요. 내가 식구들도 있고 뭐 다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내가 종교 쪽으로 절에 들어가서 있으면서 나도 닦고 여러 사람한테 베풀지만은 내가 종교인이라서 그래 내가 베풀고 사는구나, 내가 선행을 베풀고 사는구나 라고 인정이 되잖아. 근데 이분들 봐봐봐. 사회생활에서 있을 적에는 내가 항상 베풀, 아유 내 팔자 내 팔자야, 복도 없지 복도 없지 지질이 복도 없지 복도 없지, 난 맨날 이렇게 헌신하는데 어떻게 돌아오는 건 없고 언제까지 이렇게 퍼주고 살아야 되나 퍼주고 살아야 되나, 자기 신세 한탄한단 말이야. 그러면 스트레스 받잖아.
음, 그렇죠.
맞잖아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은 절 들어가서 사셔야 돼 라고 말씀하신 무속인 선생님들도 좀 꽤 계실 거예요. 이분들 어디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은. 근데 이쪽 가다 이쪽 가 절대 아닙니다, 이분들.
이렇게 조금 정말 이렇게 힘들게 버텨오신 이분들, 을사년에 기대해봐도 좋거나 조금 나아지는 상황은 그럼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직까지는 내가 뭔가가 한 고비를 넘은 것 같지만은 아직도 또 고비가 여러 고비가 있으시거든요. 자꾸 산 넘어 산이란 말이야.
아, 그래요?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나 이제는 살만한데 나이도 들고 이제 애들도 다 크고 이제 막 이렇게 해갖고 이제 괜찮은데, 근데 그 애들 때문에 또 근심해야 돼.
아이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나이 61살 때까지.
음.
요거가 지나야지 이제 나를 위해서 약봉지라도 사다 주고 내가 뭐 먹고 싶다면 뭐 먹을 것도 사다 주고 이제 정말 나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 봉사하는 그런 내가 여태까지 베풀었던 거를 보상을 받는 해운년이 되실 거예요.
아, 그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지나야지.
이분들은 초년복, 유년복 없다 그랬잖아요.
네.
대신 말년복은 있어. <laughs> 말년복은.
음. 그리고 또 올해 어떻게 보면 또 아홉 수의 삼재잖아요.
네, 맞아요.
그거에 영향도 받는 건가요?
더군다나 이분들이 올해 9시에 또 삼재 1+1 걸려 있잖아요.
예, 예.
이분들은 계속 산 넘어 산이라니까. 내 문제는 거의 없어요. 내 식구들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 이분들.
아, 그냥 주변 사람들 때문에.
그리고 가족 때문에 내가 좀 자꾸 슬픈 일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봤을 적에 집안에 상우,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 내가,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자꾸 이별수가 자꾸 보이고요.
음. 아,
이런 분들, 그리고, 내가 슬픔 사기, 뭐 이런 쪽으로 사기 쪽도 많이 보이세요.
아,
이분들 같은 경우에. 내가 올해는 자꾸 큰 금전의 손실을 자꾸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이분들 사기 조심하셔야 돼. 정말로.
음.
이분들은 정말 사기 조심하셔야 합니다. 내가 금전에 올해는 손실이 좀 많으세요. 정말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그래갖고 내가 뭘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 누구한테 아 정말 또 힘든 얘기를 해. 누가 돈을 빌려달래. 그럼 또 이분 또 못 간다. 그냥 또 빌려줘야 된다.
아이고.
안 돼. 꼭 물어봐.
정말 가까운 점집 가서 물어보시든지 저한테 물어보시든 꼭 물어보세요.
음,
그리고 내가 집안에 자꾸 상황이 보인다 그랬잖아요. 집안의 어르신, 뭐 내 조부모라든지, 아니면 시부모라든지 뭐 이런 분들로 인해서 좀 슬픔이 조금 보이기 시작을 하세요.
음.
더 한번 들여다보고 이야기도 더 많이 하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조금 슬프고 좀 괴로운 일들이 오기 전에 미리 알고 또 대비하는 것만큼 좋은 게 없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갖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좀 산 넘어 산이세요. 다 된 것 같은데 또 산이 하나 또 보이고, 다 내려온 것 같은데 또 산이 하나가 또 보이고, 조금 올해는 저 좋은 얘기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올해 운세들이 좀 그래요.
아, 그렇죠. 선생님 또 정말 또 솔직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없는데 좋은 얘기를 또 해줄 수는 없는 거고.
맞아요.
예, 또 그 안에서 사람마다 또 다르다 보니까.
요런 부분만 내가 좀 잘 대처를 하신다면은 그래도 잘 위기 극복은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런 부분.
음,
내가 지금 얘기하는 게 내가 안 좋은 얘기만 하고 슬픈 얘기만 하고 한다고 해서 아, 그럼 나 올해는 아, 글른 거야? 이러지 말고 금방 얘기했잖아. 내가 산 넘어 산이다 얘기했고 그 다음에 내가 가족 때문에 좀 슬픈 일이 있을 거니까 가족들하고 대화들도 좀 많이 해라 내가 얘기를 했고 그리고 금전에 사기수가 있으니 내 거 올해 안 풀면 되잖아. <laughs> 그쵸?
그렇죠. 예.
그럼 돌아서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올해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사기를 당해서 만약에 금전의 손해가 있었는데 사기를 안 당하면은 손해가 없는 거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내가 얘기해 준 거야. 이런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라고.
그렇죠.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해주면, 아, 나 올해 사기래. 아, 나 뭐, 금전에 손실이 많대. 아, 올해 큰일 난 거야. 아, 올해 끝났네. 끝났어. 아니라니까. 얘기해 주는 게 뭐겠어. 돌다리로 두드리고 가시고, 돌아서 가시고, 피해서 가셔라.
그렇죠.
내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정말 많은 유혹들이 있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뭐 유혹들.
음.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힘들다는, 누가 힘들다 그러면 이분들 그냥 못 지나간다 그랬잖아요.
<laughs>
힘들다 그러면 나 더 죽겠다 그래. 이번만큼은 정말로. <laughs> 올해만큼은 내가 더 죽겠다 그래 진짜로.
올해만큼은.
제발 제발. 정말. 그렇게 해갖고 잠깐의 그 상대가 서운할 수는 있어도 왜냐면은 이분들이 평생을 거절을 못하고 살았거든. 그 상대가 잠깐은 서운해할 수 있을지 몰라도 나중 되면은 본인이 돈 안 줘서 그분도 살 수가 있어.
음.
정말로. 그러니까 올해는 내가 금전 손실, 금전 사기 이런 거 특히 조심해야 되니까 올해는 내가 더 죽겠다 그래 그냥. <laughs> 더 죽겠다고.
어, 정말, 정말 도움되는 말인 것 같아요.
정말로요.
<laughs>
내가 이거를 내줘야 된다 하면은 내가 이걸 내줘도 내가 현타 안 와. 괜찮아. 쟤 믿는 내가 아 그래 주자. 내가 마음을 싹 비울 수 있어. 그럼 주세요. 그냥 그게 편하다고 하시면은.
음,
근데 이분들이 주고 나중에 주고 그래 좋은 마음으로 줬는데 나중에 오는 게 배신감이잖아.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잖아. 아니에요? 맞잖아. 본인들. 내가 이렇게 했는데 맨날 나 뒤통수 맞고 나 좋은 얘기 못 들었잖아. 맨날 고맙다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었어. 고맙다는 거 다음 거 또 빌려야 되니까 고맙다 그랬지. 그러니까 근데 요번에 본인이 내주는 돈으로 본인만, 이거 잘 알고 가셔야 돼. 본인이 내주는 금전으로 인해서 그 상대가 금전 손실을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독한 마음 생기겠죠? <laughs> 아, 내가 올해는 더 죽겠다 그래 그냥. 그래도 본인이 여태까지 쌓아왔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가 잠시 서운했을 때라도 다시 본인에 대해서 심성을 알기 때문에요. 그 사람이 뭐 처음엔 서운해할지 몰라도 다시 본인 곁에 있어요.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그래서 잘 올해는 이 삼재 아홉수 내 금전의 큰 손실 요것만 잘 피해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안에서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뭐 응원의 메시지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올해 내가 더 죽겠다고 하시고요. <laughs> 내가 올해 더 죽겠다고 하시면서 내 금전만 챙기는 게 아니고요. 내 금전만 지키는 게 아니라 내가 빌려주는 금전 때문에 상대가 운기가 안 좋으면 그 사람이 더 큰 손실을 볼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면 둘이서 서로가 우가 갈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올해는 내 거 잘 챙기세요. 그러면 올해 한 해 상대도 살고 본인도 삽니다. 힘내시고요. 아홉수 삼재 이것 때문에 아, 나 진짜 죽겠네 죽겠네 하지 말어. 궁금하면은 내가 이걸 어떻게 잘 피해갈 수가 있을까 여쭤보세요. 문자 주시든지 댓글 남겨주시든지 보는 대로 제가 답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이제 59세 정묘생 양띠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